바닷가를 마주한 평화로운 마을. 그런데 주택 바로 앞에 위치한 배추밭이 엉망이 돼 있다. 밭을 엉망으로 만든 것은 바로 멧돼지. 주민의 신고를 받은 멧돼지 포획단원이 현장을 살피는 사이 농사를 망치게 된 농민들의 원성이 높아진다.
아니 이, 이 아래 위로
뭐, 뭐, 울타리 아무리 잘 쳐도 막 그냥 막 쉘 떨고 들어가고 온 고매 받치고 뭐고 막 다 조지는 게야. 네. 돼지 감자를 올게 한꺼번에 팔긴데 막 전부 다 파먹비다. 또 건쳐 놓으면 또 뚫고 들어오고.
멧돼지로 인해 작년에만 육십사억 원 규모의 농작물 피해가 발생했다. 이처럼 인명, 재산 등의 피해를 주는 새나 짐승은 관련법에 따라 유해조수로 지정되는데 멧돼지는 대표적인 유해조수 중 하나다.
수렵을 와도 못 잡아요. 요놈이 잡으러 오면은 저 높은 곳을 피해피는 모양이라.
끄트머리 좀 까가 있다가 서서히 요리 난저 오는 거 봐가면서 밀고 오고. 그럼 나는 요 받고. 이 차로 빼가 타고 가고.
본격적인 멧돼지 포획을 위해 먼저 각자의 위치를 정한다.
지금 어, 여기 무전기 나한테 하나 있지? 아, 저거 있죠. 여기서 올라오고 여기서 쏟아지 들어오고 하니까 여기가 목자리. 저기에서 저기서 밀고 오면은 이리 쏟아지가 있고 요 펜스 안에 구멍 쪽으로 들어가기고, 저쪽에서 내려오면은 저 펜스가 중간에 막히거든.
네.
또 요리 밑을 돌아가고 요리 올라서 또 그 요가 제일 좋은 자리.
수색은 김치욱 씨와 그의 사냥개가 맡게 됐다. 산 곳곳을 다니며 멧돼지의 위치를 파악하고 단원들이 있는 곳으로 멧돼지를 모는 역할을 하는 수색조. 언제 어떻게 멧돼지와 맞닥뜨릴지 알 수 없는 일이다. 경력 삼십 년 이상의 베테랑도 긴장할 수밖에 없다.
수색은 한 명이 나가는 거예요, 항상?
한 명, 개, 개끼리 엉키 뭐 싸움이 일어나서 안 된 한 명이 항시 수색하고.
어딘가 숨어있을 멧돼지를 잡기 위한 작전이 시작됐다. 민가까지 내려와 피해를 입힌 난폭한 멧돼지. 안전한 작업을 위해 포획단원 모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다.
어떤 쪽으로 가야 되겠노?
거기에서 그 차댕대서로 그 저 요 밑에 동네 봉수대 쪽으로 이렇게 시가 내려오면 돼.
현재 도시 생태계에 존재하는 가장 거친 동물 중 하나인 멧돼지. 특히 십이월에서 일월은 번식기라 멧돼지의 공격성이 매우 높은 편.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포획단원들 모두 빠르게 움직인다.
어느 방향인가 아직 소리는 안 나는데.
운전이 뭐라고 온 거예요?
아, 멧돼지 이렇게 가지고 이쪽으로 쫓고 있다 하는 거예요.
포획물의 위치가 파악된 상황. 홀로 산에 올랐던 수색조도 멧돼지의 흔적을 찾아 곳곳을 누비고 있다. 이내 수색조의 눈에 띈 멧돼지의 배생물. 근방에 목표물이 있을지도 모른다. 다시 산 아래로 향하던 수색조. 무언가를 발견하고 다급하게 제작진을 부른다.
모지 분상이 없어. 분상을 다 뛰어, 모지.
먹을 것을 찾기 위해 멧돼지가 묘까지 파헤친 것. 특히 봉분 주위에 술을 뿌린 묘들의 손상이 심한데 이는 멧돼지가 술 냄새에 민감하기 때문이다.
몇 마리나 있을 것 같아요, 이 산에 지금?
요 손이 지금 발로 보니까 한 새끼 단, 새끼 딸린 것에서 뭐 애매하고 새끼가 한 세 마리 되겠네.
멧돼지의 위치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혔다. 빠른 포획을 위해 더욱 발길을 재촉하는 수색조. 멧돼지가 있을 만한 곳에 가까워질수록 수색조의 오감은 더욱 예민해진다. 무언가를 감지했는지 사냥개들이 행동을 멈추고 촉각을 곤두세운다.
어, 멧돼지 냄새도 나고 막 꼬라지 냄새 나고 하니까 냄새 추적한다.
포획물에 가까이 접근한 상태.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멧돼지에 대비해 다시 태세를 정비한다. 수십, 많게는 사백 킬로그램이 넘는 멧돼지. 준비 없이 맞닥뜨리게 되면 크나큰 인명사고를 당할 수 있다. 한 걸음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수색조가 갑자기 걸음을 멈췄다.
제가
찾은 건가요?
예, 찾아가 지금 쫓아가고 있습니다.
멧돼지를 발견한 사냥개들이 먼저 앞서 나가고 수색조 김치욱 씨도 속도를 내기 시작한다. 자칫하면 놓칠 수도 있는 상황. 먼저 위치를 파악하고 포획하지 않으면 오히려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 드디어 가까이 멧돼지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장전을 하는 김치욱 씨. 멧돼지의 고통을 줄이고 본인의 안전을 지키려면 한두 발의 포획을 끝내야 한다. 목표물을 향해 온 신경을 집중해야 하는 상황. 정확한 위치를 잡기 위해 조금씩 다가간다.
명중한 것인지 확실하지 않은 상황. 정황을 파악하기 위해 서둘러 내려간다.
좋지.
멀리 멧돼지 상태를 확인한 결과 명중한 모양이다. 하지만 아직도 멧돼지의 저항은 끝나지 않았는지 사냥개와 멧돼지 소리가 한데 엉켜 온 산을 울린다.
지금 맞은 건가요?
아, 아까 저 싸가지고 맞은 차.
음. 아.
그만. 그만해. 그만. 해. 됐어. 수고했어. 그만. 하지마. 됐어. 안 돼. 그러지마. 그만.
열띤 교전 후라 사냥개들이 쉽게 진정되지 않는 모양.
그만. 가자. 이리 와. 그만해. 그만해.
거칠게 맞서던 멧돼지는 이제 숨을 거둔 듯 잠잠하다. 한 차례 치열했던 전투가 끝났다.
이게 지금 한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죠?
이게 지금 한, 한 삼십 킬로그램?
이만한 게 삼십 킬로?
아이고, 한, 한 사십 킬로그램 되겠네요.
사십 킬로.
예.
이거 큰 거 잡으실 때는 얼마나 한 것까지 잡으셨어요?
지금 한 삼백, 삼백이십 킬로그램? 예. 삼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잡았는데. 제가 많이 다치고.
포획단원들은 사냥개를 동료로 여기며 큰 애착을 갖는다. 또 사냥개 없이는 포획 작업을 할 수 없다고 여길 정도로 사람과 사냥개의 호흡을 중시 여긴다. 예측할 수 없는 공격적 동물 멧돼지를 상대하기 때문이다.
워낙 개체수가 늘어나가지고, 뭐, 인명피해부터, 뭐, 농작물 피해, 모지 훼손, 참, 뭐, 나무 묘목 심은 훼손도 하고, 뭐, 안 하는 게 없습니다.
포획한 멧돼지를 들고 길이 있는 산 위로 올라가야 하는 상황. 하지만 길이 비탈진 데다 멧돼지의 무게가 상당하다 보니 동료들의 지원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끌고 올라갈까? 여기서 얼마나, 얼마 안 되지요. 그리고, 이게 워낙 거리가 먼 게라 지금 산이 막혀가지고 잘 통화가 안 되는데.
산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위험에 노출될 확률도 높다. 동료들과의 빠른 교신이 시급하다.
예.
아직 산에 멧돼지가 더 있는 것으로 추정돼 안심할 수만은 없는 상황. 기다리던 동료들의 등장이 반갑다.
사람이 원래 그 불러야지 어찌 끄고 갑니까? 혼자서 안 되고 일행들 같이 깨요.
포획물 운반은 물리적 힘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작업 중 하나. 특히 길을 찾아 산 위로 올라가는 일이 많기 때문에 거의 모든 단원들이 작업에 동원된다. 이곳 거제시에 허가를 받아 수렵회원으로 활동하는 사람은 약 열다섯 명. 현재 그중 여섯 명이 멧돼지 포획단으로 활동 중이다. 이렇게 포획한 멧돼지는 땅에 묻거나 단원들이 식용에 사용하는 편이다. 잡은 멧돼지를 유통하는 것은 금지돼 있지만 유해동물 처리 지침에 따라 포획자와 피해 주민이 자가 소비하는 것은 허용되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 안 불안돼. 달라고 하면.
등짐 할 줄 모르니까.
마루에 담아가지고. 응? 다 벌리.
등짐 자체로.
아이고 마.
아이, 쫓겨난 게 사람을 힘들게 만드네. 요놈이, 요놈이 이제 내년 이때쯤 되면은 다 커가지고 또 해체 당했기라. 저쪽 산에 가니까 완전 다 휘어놨더라고.
빠꾸만 자리가 없어.
개옥자 싹 돌아보니까는.
갑시다. 아, 난 목이 타 죽겠다.
겨울철이 되면서 먹을 것을 찾아 민가까지 내려오는 멧돼지가 늘고 있다. 농작물부터 토끼, 들쥐 등 작은 짐승까지 아무 것이나 닥치는 대로 먹는 잡식성 동물 멧돼지. 전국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멧돼지의 횡포를 막기 위해 포획단원들은 오늘도 멧돼지에 맞서고 있다.